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벤츠 S클래스 S 오오공엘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 백 점 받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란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특별하게 뭐 운전 조심하신 분들 차량 요런 것이 요렇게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십일만 구천삼백육십육 킬로미터, 이천팔 년 삼월 십칠일 등록 차량. 이천팔 년 하니까 여러분들 어휴 그렇게 오래된 차 폐차나 하세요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 사실 이천팔 년, 이천십 년, 이천십 년 내외 차량들 참 차 좋습니다. 주행거리만 짧다 하면 주행거리가 좀 있어도 그렇게 눈에 띄게 뭐 가시적으로 아니면 기능상으로 성능상으로, 어, 애로점이 있는 거는 거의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고장 수리비. 고장 수리비요? 저한테 문의하세요. 왜 이렇게 무서워들 하시는지 그 부분은 조금 제가 생각할 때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천십오 년식 차량 고장률이나 이천팔 년식 이 차 고장률이나 똑같다고 생각하시고요. 오히려 수리 비용은 얘네들이 더 적게 들어가요. 확실하게 그거는 제가 증빙까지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 사유가 있어요. 자, 이천 년대 차량들이 자연흡기 차량이고요. 그 이천십오 년 이후 차량들이 출력 향상을 위해서 엔진에 무리를 좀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장 나는 확률이 이천십사 년 이후 차량들이 더 많이 나고요. 자, 좌측 전체 화면 담고요. 외판은 아주 깨끗해요. 은색이고 차량이 깨끗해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 단지 흠은 휠 네 개가 어, 모서리 스크래치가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나게 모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런 차는 그 휠을 복원 안 하고 그대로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냥 촬영을 하는데요. 요거 휠 복원하는데 네 개면 정도를 무시하고 이십팔만 원이 들어갑니다. 상품화 비용이. 여러분들이 직접 휠 복원하려고 하면 어, 이런 부분이 있죠. 여기 스크래치가 있잖아요. 꼭 모서리만 스크래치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다 바꿔드립니다. 새 것으로. 어, 미쉐린 타이어 네 개가 장착이 돼 있고요. 타이어 값만 해도 상당히 비싸죠. 휠값 최하 가격으로 따서 사십만 원 본다 그러면은 휠 타이어에만 해도 이백만 원이 들어가다. 이렇게 보시고요. 휠 요 정도든 상태가 더 심하든 간에 개당 칠만 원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루 맡기면 그 다음날 복원이 돼서 돌아오고요. 요 금액까지도 환산해서 요 금액을 뺀 가격으로 제가 제시를 드리고요. 요것이 필요하신 경우 요거 그냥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거를 복원해서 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팔만 원 고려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상태, 지금 상태 보시면 완벽은 아니죠. 그렇지만 무난하게 이거를 더 손댈 필요는 없는 정도고 깨끗합니다. 전면부, 어, 스톤 칩 같은 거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없다고 보셔도 되세요. 자, 세차하면서 물기가 제거가 조금 부족하게 돼서 그 물때 요런 데는 내부에 왁스 뿌린 것이 상품화 작업하고 올라오면서 건조되면서 나와서 응결되는 상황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보시면 햇빛 반사가 없어서 깨끗한 거 확실하게 느끼시죠? 아래쪽도 그렇고 스톤 칩도 없어요. 스톤 칩 찾으려면 있어요. 나오긴 하겠죠. 하지만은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태는 양호한 차다. 미쉐린 타이어 다 들어있고요. 휠이 손상된 부분이 여기가 이쪽 운전석 휠이 제일 많이 됐습니다. 요거는 좀 바람직하기는 휠까지 복원해 드리면 좋은데 그냥 타시는 분들이 어, 거진 칠십 퍼센트 되시거든요. 그냥 사셔요. 굳이 뭐 복원을 해도 한 달 내에 스크래치를 내시니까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차라리 액수를 판매가액을 낮춰놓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냐, 그런 견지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외판 가까이 찍어 드릴게요. 주행거리가 짧으면 가격이 살짝은 올라가요. 모든 차가 다 그렇습니다. 자, 오만 킬로짜리 하고 십만 킬로짜리 하고 최소 오백만 원 차이는 난다. 그리고 연식이 그 한 오 년 이내, 팔 년 이내 차들은 천만 원 이상 차이 난다. 그 다음에 십오만 킬로대가 평상 그 시세에 준해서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셨을 때는, 자, 이쪽에 문콕 살짝 있습니다. 그렇게 모난 문콕은 아니고요. 가까이 봤을 때 문콕 몇 개 붓칠로 커버가 됐고요. 뒤쪽 휠이에요. 뒤쪽 네 개 휘, 저기 타이어가 다 이렇게 미쉐린 타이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직 일 년 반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도장된, 덧 도장된 부분이 없어요. 이런 것이 좋습니다. 뭐 단순 정도야, 휀다, 앞쪽 휀다 정도야. 뒤쪽 휀다는 교환만 아니라면, 판금만이라면 그냥 이렇게 스쳤다, 요 정도 개념으로 보셔도 되고요. 지금 이 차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식이긴 하지만 주행거리가 십만 대이기 때문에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 내외는 더 보셔야 되는 시세가 형성된다는 거, 그걸 감안하셔서 판단하시면 좋으세요. 좋으시고요. 엔진하고 미션 상태가 이 차 좋아요. 깨끗합니다. 단지 흔히 눈에 띄게 그냥 확 첫눈에 반해버리는 포인트가, 첫눈에 보이는 포인트가 휠 같은 부분이잖아요. 외판 스크래치하고 휠에 스크래치가 좀 있다는 거, 요거는 감안하시고 휠 복원이 필요하시다면 사칠이 이십팔, 이십팔만 원 고려하시면 되십니다. 자, 우측에도 문콕은 없어요. 깨끗해요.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이쪽이 살짝 끝만, 기능상 문제는 없는 상태. 살짝 살짝 깨졌어요. 자, 후드 보시고요. 자, 이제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은색이고 테일 램프 예쁘고요. 자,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차, 여기도 보세요. 이천십 년 내외 차들은 거의 비슷하죠, 보시기에. 제가 자주자주 벤츠하고 bmw 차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요. 물론 저렴한 차가 나오면 저렴한 차 사세요. 저렴해야죠, 가격이. 저렴해야 되는데, 자, 깨끗해요. 여기는 저기 왁스 칠이 잘못돼서 그래요. 뭐 기스나거나 스크래치가 아니고 여기는 왁스 칠이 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시트 쪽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원만합니다. 까진 부분 없고요. 그 다음에 동승석 시트 상태 그냥 이천십 년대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시보드 나름 그냥 그런대로 깨끗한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사물함 열어볼게요. 사물함에는 이렇게 정품 매뉴얼 들어있고, 오른쪽에 동영상, 영상 입출력 단자 있고요. 대시보드는 뭐 그렇게 사용감 표시 뭐 이런 거 안 나죠. 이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 이 채널 블랙박스 있고, 그다음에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천정 쪽으로 가볼게요. 천정 쪽에 가보면은 이렇게 선루프가 원 싱글 선루프입니다. 천정은 직물 회색, 그렇게 지저분하지도 않고 완전 새차다운 그런 면모도 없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상태, 요 부분, 여기는 닦이는 부분이에요. 여기는 닦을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는 그 사용감에 의해서 얼마만큼 핸들링하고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질감이 조금 틀리게 보이고요. 이 부분은 디브이디 체인저고 공조 시스템이고 다 똑같습니다. 지금 여섯 시가 돼가네요. 모니터 보시고 설정 기능, 차고 높이는 버튼, 이에스피 off 기능, 그 다음에 센서 off 기능, 그리고 모니터 각도 조정 버튼, 계기판 밝기 조정 버튼, 이 계기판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 오백오십 같은 경우는 요거 야간 투시경이 없어요. 그 점 참조하시고요. 사이드 브레이크고요. 여기는 시트 조정 버튼하고 메모리 세팅 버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버튼. 동승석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시동을 걸어 보고요. 이렇게 한번 터치해서 눌러만 주시면 됩니다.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메모리 세팅 위치로 제가 의자가, 제 의자가 쭉 앞으로 빠졌어요. 한 번 더 눌러주면은, 한 번 더 눌러주면 이렇게 시동 걸립니다. 벤츠 시동 소리는 조금 시동 소리, 스타트 소리는 약간 굉음 소리가 나요. 그런 면은 있습니다. 지금 계기판 보시면 주유량이 적어서 주의하십시오. 경고등 뜨고요. 십일만 구천삼백사십삼 킬로미터 좋습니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오디오로 설정되어 있고요. 어, 후진 기어 변속해서 후진 기어 이렇게 하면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자, 다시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요 파킹 단추 누를 때, 버튼 누르실 때 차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직일 때 경사로에서, 어, 중립 같은 중립에 있을 때 살짝 미끄러질 때 요 파킹 버튼 누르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는 그대 말 그대로 세팅 버튼들이고 전화 버튼이고, 사물함 armrest 깨끗합니다. 울지 않았고요. 사물함에 별 특별한 건 없고요. 자, 앞좌석에서는 대략적으로 보여드릴 거 보여드렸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몰딩 부분에 그 산화돼서 어, 변색된 부분 없고요. 위쪽까지도 깨끗합니다. 자, 뒷도 열고요. 뒷좌석으로 가겠습니다. 에스 오십이 모니터가 빠진 모델들이 많은데 이 차는 지금 어, 뒷좌석 모니터가 있는 모델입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공간 상태 보시고요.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뒷좌석에 이렇게 트윈 모니터 있고요. 그 다음에 천정 보시는 상태, 뒷좌석에서 앞쪽 전경, 운전석 쪽, 그 다음에 중앙, 여기는 동승석, 여기는 브이아이피석, 브이아이피석, 브이아이피석하고 이쪽 브이브이아이피석, 헤드레스트는 내려가 있습니다. 이거는 앞좌석에서 조정할 수 있고요. 이거는 반자동이에요. 그 다음에 armrest 상태 보시고요. 오십엘에서는 이렇게 컵홀더만 있죠. 컵홀더 깨끗하고요. 사용한 흔적이 없고요. 바닥 보면은 순정 매트 그대로 깨끗하게 깔끔하게. 여기서 요 차는 지금 상품화 작업이 좀 된 지가 오래돼서 왁스 칠한 것이 거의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왁스 칠하는 것이 요거 보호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안 칠한 것보다는 좋아요. 뒷좌석 상태 보셨고요. 공간 long body인 것만큼 공간은 확보되어 있고요. 고수도도 클로징 잘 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여기 둘둘일 버전이 검정색 차는 여기 검정, 은색 차는 여기 은색, 이렇죠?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열었습니다. 이렇게 사물함이 별도로 넣어두셨던 거 쓰시던 거 놔뒀고요. 네, 바닥은 오염된 건 없습니다. 약간 먼지는 이렇게 있긴 한데 오염이 되지 않아서 깨끗한 편이다. 밑에 바닥 들어보면은 사물함, 거의 이 밑에 사물함들은 잘 사용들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사물들 넣어두는 쪽으로. 여기 보시면 디브이디 체인저가 있죠. 디브이디 체인저, 파나소닉 디브이디 체인저 카트리지. 이거 누르면 카트리지, 어, 제가 잘못해서 눌렀어요. 포기하겠습니다. 닫아버릴게요.
디비디 여섯 매 체인지요 들어있고요. 공간은 둘둘일 버전은 트렁크 공간이 여유가 있다는 거 아시죠? 자, 트렁크 닫습니다. 트렁크 닫았고요. 뒷자세 좋습니다. 이게 결코 연식이 좀 오래돼서 뭐 수리비만 들어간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못 생각이 아닌가. 제가 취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차들이 오히려 뭐 간단한 에러 같은 거는 있을 수는 있어요, 사용하시다 보면은. 그런데 크게 속썩이지는 않아요, 사실. 그리고 수리 비용은 간단해요. 그렇게 비용 들어가는 포인트가 없습니다. 이 차, 이 차급은 걱정 안 하시고 고급차, 연식은 됐지만 무난하게 타기 좋은 차. 자, 제가 후드를 연다고 하면서 후드를 열려면은 이렇게 쪼그려 앉아야 돼서 고수도 더 깔끔하게 잘 됐고요. 이 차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제가 아무리 단점 부분을 잘 말씀드린다고 해도 여러분은 또 미술품 관람하듯이 누구한테는 예술품인데 여러분들한테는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런 포인트에 대해서는 의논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좋고요. 아, 막무가내로 뭐 사시겠으면 사시고 마시겠으면 마셔요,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니니까요. 음, 문의하셔서 어떤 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제안도 해 주시고요. 엔진 소리, 벨트, 겉벨트 도는 소리, 저 밑에 음, 기름이 흘러서 내려앉은 부분 없죠. 어, 스프레이, 왁스 스프레이가 묻은 자국이 있습니다. 요거 왁스 뿌린, 여기는 뭐 좀 말랐고요. 깨끗합니다. 왁스 청소를 해서 깨끗한 거죠. 사실 뭐 먼지를 뽀얗게 앉았었을 텐데, 에, 우리 상품화 작업을 이렇게 해요. 엔진 소리가 특히 깨끗하다는 거, 브이팔 엔진. 어, 요거는 메인 배터리고요. 요건 보조 배터리가 아니라 메인 배터리입니다. 자, 엔진 상태 좋은 거 보셨고요. 미션 상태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런 차들이 오히려 그 이천십오 년 이후 더블유 이이이 쪽 가서 뭐 자세, 모양새는 더 비교해서 이게 비교급은 되지 못할지라도 기능, 성능 이런 부분은 완벽한 게 얘네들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이 차가 더 편하고요. 이 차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둘둘일 버전. 그래서 제가 타는 차는 특별하게 엄청 공을 들여놔서 그 차를 팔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틈이 나면 새 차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가격 저렴한 걸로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검토해 보세요. 결코 경차보다는 비쌀 수가 없고요. 아, 경차 가격에 적은 금액에 낮은 금액에 이 차 대형 고급 승용차, 시간은 경과됐어도 그런 말이 있죠. 썩어도 준치라고. 썩어도 준치는 맞아요. 확실해요. 그렇다고 가다가 말고 그냥 서버린다거나 뭐 난데없이 여기저기 고장이 난다거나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랬을 경우에 제가 거짓말한 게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내가 확실하게 그런 일은 없다는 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S 오십엘 long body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백 점, all 백 점 받기 쉽지 않습니다. all 백 점짜리 차량, 은색, 검정색은 권위감은 가질 수 있지만 먼지 않는 거는 대책이 안 쓰고, 은색은 좀 나이 지긋하신 분들, 은색이 사실 오리지널이었죠. 이 십 년 전에, 이 십 년 지났죠. 십 년 전에는 은색이 아니면 외제차 취급을 안 해줬었어요. 렉서스하고, 렉서스 십 년 전 차 보면 전부 다 은색이에요. 벤츠 전부 다 은색이에요. 그러니까 간혹가다 검정색. 그러다가 최근에는 검정색이 대세가 돼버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S 오십엘 여러분들께 소개 마무리 하겠습니다.